전국의 한 주택가, 굉음이 들리고 CCTV와 나무가 흔들립니다.
폭탄 터지는 소리나 혹은 뭐 가스 터지는 것처럼 폭발음 같은 그런 쾅 소리가 났어요. 집 전체 골조가 다 흔들리는 소리도 좀 났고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담벼락이 갈라지고 땅이 솟아올라 바닥도 갈라졌습니다.
우리 애들 놀라가지고 막 식탁 밑으로 숨고 어찐가 보려고 나왔는데 이런 상황인 거죠. 이제 갈라지고 올라오고.
왜 갑자기 지진이 발생한 걸까?
이번 지진이 발생한 지역은 한반도 중부 내륙에 지진이 빈발하는 지역의 남단 끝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2016년 이후로 꾸준하게 일정한 간격으로 지진이 발생해 오고 있었고 이번 규모 3.5 지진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3.5면 작은 지진인데 담벼락과 땅이 갈라진 이유는 뭘까요?
규모는 3.5고요. 진도가 5입니다. 동일한 지진 규모의 지진이라 하더라도 가까운 거리에서는 그 피해 정도를 산정하는 단위가 진도인데요.
즉, 지진 규모는 작아도 지진 근원지의 진도는 높아서 피해가 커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진도 5의 위력을 확인하기 위해 지진 체험관을 방문해봤습니다. 지진 상황을 경험하고 대피 방법을 배울 수 있어 찾는 이들이 많은데요. 지진이야! 지진이 발생했다는 소리를 외치고 탁자 밑으로 몸을 숨기자마자 진도 5의 지진이 시작됐습니다. 냄비가 떨어지고 바닥이 울렁대는 상황이 진도 5의 위력. 건물 전체가 흔들리고 서 있기 힘든 정도가 바로 진도 7의 위력입니다. 지진의 위력을 제대로 실감했는데요.
그 처음에 지진이 일어났던 게 규모가 5.0이었는데 그때는 땅이 좀 심하게 흔들린다 뭐 이런 정도였는데 두 번째 지진이 일어났을 때가 7.0이었던 것 같거든요. 너무 심하게 흔들리니까 그때 진짜 좀 무섭더라고요.
그렇다면 지진 발생 시 대피 요령은 뭐가 있을까? 가스밸브 잠그기, 건물 밖으로 대피하기, 탁자 밑에 숨기, 그리고 문 열기. 이 중에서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문 열기입니다.
나중에 탈출하려다 보니까 문틀이 약간 찌그러지고 많이 망가져서 우리가 문을 못 여는 경우가 많았대요. 문 옆에 있으면 가급적 문을 열고 지시하고 그 다음에 대피하는 거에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후에 가스 전기 밸브를 잠그고 진동이 잦아들면 건물 밖으로 탈출합니다.
그 이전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재난 체험을 가급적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지진, 대피 방법 꼭 기억해둬야겠습니다.